나 미래를 봤는데 옵치 나나양만 안 돼서 다른 사람 섭외해서 방종하고 샤워하고 방송 키고 위치 있다더라.
아, 나 근데 지금도 2만 명인데 이거 취소 한번 할까요? 나 어떻게 해요? 나 취소할까? 2만 명인데? 어? 왜 나만? 3만에서 2만으로 줄긴 했는데. 아, 나 이러지 마. 나 1시간 전에 켰는데 왜 이래. 아, 다시 3만 명 됐어. 나 어떡하냐. 나 큰일 났다. 나 오늘. 아, 3만 명 됐어. 왜 이래.
나도 4천으로 시작해서 5분 만에 900명까지 왔는데 사람마다 다 다른 건가.
아니, 난 왜 4천이 아니라 3만이야. 두띠는 5분 만에 들어가졌대. 나는 왜 안 들어가죠? 두띠는 2만 명으로 시작해서 5분 만에 들어가졌대. 나만 왜 그러냐고. 몰라. 나 안 해. 나 오늘 이렇게 나락방어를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. 근데 나 말고 한 명이 이슈가 있다고 하거든? 희망은 있어.
속보 나나양이 광고를 할 때면 항상 뭐든 발생을 하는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다. 아직도 그 진실은 풀리지 않고 있다.
아이 뭐 그럴 수 있지. 저기 어떻게 되고 있어? 핑맨님도 원래 계셨는데 방송도 안 계시고 다른 방에 계신 거 보니까 핑맨님도 안 되시는 것 같아. 휴. <laughs> 아, 근데 휴가 아니야. 휴가 아니야. 나나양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.
어? 하이요?
핑맨님 어떻게 됐어요?
네. 저 안 될 듯 오늘?
뭐가 안 됐어요, 핑맨님은?
저 접속.
대기열이요?
네.
제가 8,000 명인데 나나양님 그 오실 때까지 잠깐이라도 들어가 있기로 했거든요. 천천히 오시면 돼요.
나도 리타라는 사람을 불러봤어.
예, 제가 방금 전에 자다가 급하게 연락을 받아가지고 예, 천천히 오셔도 돼요.
굿모닝이요.
천천히 오셔도.
근데 이거 뭐 가고 싶어도 못 가요. 저 이거 2시간째 켜놓고 있는데 거의. 뭔가 이상함.
2시간째 켜놨는데 안 줄어든 거면은 껐다 키면은 줄어들지 않을까요?
아, 그거
아, 그래서 지금 방금 3트 했는데 안 그러더라고. 늘더라고.
아, 그래요? 일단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
근데 지누님 지금 몇 명이에요?
저 7,000 명이요.
진짜 이상하다. 왜 나만 안 줄지?
여기가 지금 더 급해 보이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라고 얘기 드리러 잠깐 왔어요.
아니야, 우리 걱정이라기보단 그냥 정보를 나누고 있었어. 핑맨님 줄면 알려주세요. 저 이제 동지니까요.
선택받지 못한 녀석들, 난 아침에 이미 오버워치 2를 재밌게 즐겼었다고.
아, 나도 지금 레벨 10이야 거의. 나도 아침에 했었는데 난.
패배자 녀석들아, 나는 너희들 대신해서 오버워치 2를 재밌게 즐길 예정이야. 이 loser 녀석들.
튕겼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면 안 되겠지?
당연하지.
<laughs>
그러면은 대타 한 명 더 구해야지, 오버워치 중인 사람으로. 그때부터는 정말 돌이킬 수 없을걸?
여러분 채팅에 sweet이라고 치지 말아주세요. 열받으니까. 오늘 그럼 어떻게 될라나? 이게 오늘 될라나?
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지.
나중에 저희 듀오 하자고 하죠.
예, 그래야 될 듯.
2시간에 된 다음에 리타님 나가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.
되면은 진우랑 리타 꺼지라 해야지 뭐.
<laughs> 그럼 핑맨님이 해주세요. <laughs> 좋았어.
자, 바로 해드림.
그래서 핑맨 저 자꾸 나쁜 마음이 들어요.
어떤 거요?
제가 핑맨님보다 먼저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.
<laughs> 근데 그거 알죠? 나도.
<laughs> 마지막이 되고 싶진 않은 거.
꼴등은 안 되지.
꼴등은 정말 싫다.
사실 저희끼리는 지금 bluffing 오지게 하다 들어갔거든요. 지들끼리 야 이거 껐다 키면 된다 이러면서 아고 한번 낚여서 껐다 켰다가 지금 대기열 늘어났음.
네. 아. 나가면 안 돼. 나가면 안 돼.
Bluffing 존나 하고 있음 저기.
근데 핑맨님 껐다 키면 빨라질 듯?
진짜 진짜.
진짜.
취소 눌렀다 하니까 바로 된다던데?
다 같이 ITF4 한번 하고 다 같이 처음부터?
아 이거 취소 눌렀다 하면 바로 됨 진짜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취소 마우스로 누르는 건데 왜 키보드 소리가 나지?
<laughs> 아, 마우스를 세게 눌러서.
<laughs> 분명 마우스 소리인데.
오버워치 좀 해봤어요?
저 옛날에 처음에 1 나왔을 때 <laughs> 아 근데 저 그때 많이 했어요.
원?
800렙 정도까지 했으니까.
와우.
많이 했죠?
저 80렙.
아 뭐야?
<laughs> 제가 오버워치 한정 FPS 족밥이거든요.
<laughs> 그러면 티어도 엄청
네, 남봉 피셜임 이건. 믿을만한 피셜이랄까?
아 이럴 수가. 사실 근데 저 핑맨님이랑 FPS 거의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잘 모르죠. 그럼 이번에 처음 하면 핑맨님이 저에게는 허접으로 남을 수도.
진짜 둘이 내기해도 될 듯?
어? 킬내기? <laughs> 내기도 좋을 듯?
칠내기해도 될 듯?
친해질 듯? <laughs> 근데 레식 같은 거는 되게 높지 않나? 대회도 다.
이런 막 여러 캐릭터 있고 막 날라다니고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해본 게 에이펙스밖에 없어서.
아 에이펙스는
근데 오버워치 1 재밌게 하긴 했어요 사실. 제가 솔저밖에 안 했거든요. 내가 heal pack 안 까는 솔저라고 아세요?
그냥 발로란트처럼 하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예, 총을 쐈어요. 아, 근데 뭐 전 게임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?
약간 오버워치 2는 특별하죠.
특별하긴 해.
<laughs> 아, 저 다들 왜 핑맨이랑 갑자기 왜 통화 중이에요 채팅방에서. <laughs> 저희도 몰라요. <laughs>
저희 버려졌거든요. 왕따 둘이거든요.
저희 나가리 2명이에요. <laughs>
아, 버려졌거든.
아니 너무 갓겜이라 사람이 너무 많네.
근데 저기도 지금 못 들어왔네 어차피.
지누님 아직 안 켜졌대요?
그런 거 같은데?
아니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되지. 나만 못하는 게 너무 억울해서. <laughs> 아니 근데 우린 둘이 다 따로 하기로 해서 괜찮아. 사실.
여기서 만약 제가 된다면?
안 갈 거잖아요.
아이 그럼요.
안 갈 거죠?
아, 의리 지켜야지.
오늘 하고 또 하는 거죠, 저희?
그럼요.
그쵸? 만약에 오늘 중간에 가셔도 토요일날 저희 게임 하는 거는 정해진 거죠? 대답. 핑맨 대답.
이 인터넷이 끊기네.
어? 진짜 인터넷이 안 좋나?
까비.
아씨. 그거 어떻게 한 거이?
마우스 컨트롤.
마우스를 어떻게 했지?
아, 진호 왔다네.
들어갔대요?
그런 듯?
그러면 혹시 10,000명 안 됐죠?
네.
우리 만약에 1시간 정도 뒤에 된다 해도 들어가기가 좀 애매해요. 나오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.
그치.
둘이 뭔가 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갑자기 듀오로 게임을 하게 되네요.
그니까요. 어? 악어 튕겼다.
헉! 아, 저 좋아하는 게 아닌데? 어머 어떡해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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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긴 해.
악어님 이방 올라오셨으면 좋겠다.
와, 근데 저기 바로 접속됐네?
어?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에요. 토요일에 혼자 하면 좀 슬플 것 같은데.
그니까 저도.
<laughs> 그때 저희 좀 친해져서 말도 놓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요.
좋아요, 핑맨. 그럼 토요일날 뵐게요.
4시?
3시 50분.
3시 50분 확인. <laughs> 네, 그때 뵐게요.
그날 봬요. 네, 고생하셨어요.
네.
혼자 아니라 너무 다행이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와, 또 이상하게 또 합방이 하나 더 잡혔네. 굉장히. <laughs> 저희 진짜 거의 뭐 같이 뭐 해본 적이 없어요. 이렇게 대화해본 것도 없어요. 진짜 처음이에요, 처음. 뭔가 쑥스럽네. 가끔 게임을 했는데 둘이 뭔가 대화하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게임을 하는 거죠. 통화방 들어간 것도 굉장히 용기가 필요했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억울하다. 나 약간 그 와일드 리프트 기억 사라지고 있었거든. 1년 넘어가지고. 근데 오늘 갑자기 PTS가 그냥 명치를 치네. 진짜 소름 돋네.